안녕하세요. 멘토 최면센터 원장 현우입니다. 9년간 최면을 하면서 다양한 체험을 하게 되었고, 최면을 하러 오신 분들 또한 정말 다양한 최면을 경험하고 갔습니다. 최면은 우리 무의식 부분에 일어나는 다양한 경험을 체험하는 과정입니다. 체험을 통해 전생을 경험하기도 하고 자신의 미래를 들여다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면을 통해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아픔을 치유하는 탁월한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최면을 해드리면서 정말 신기한 경험도 많았고 가슴 아픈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전생과 미래 체험도 있지만 내면아이 치유를 통해 자신의 과거를 치유하는 과정, 그리고 하늘에 먼저 간 소중한 사람을 만나러 가는 최면, 그리고 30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최면을 통해 불면증이 완전히 해소된 사연도 있었습니다. 최면은 하면 할수록 오묘하고 신비로운 경험이라 여겨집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의식의 활용은 때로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학습의 효과를 올리는 최면도 있었습니다. 반에서 6개월 만에 1등한 사례와 자신의 역량 이상의 좋은 대학을 간 사례, 그리고 학원을 다니지 않고 3명이 동시에 최면과 온라인 강의만으로 9개월 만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사례도 몇 해 전에 있었습니다. 최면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의 힘을 활용해서 빙의 치유한 사례도 있었고, 무속인이 자신의 영안을 더욱 확장시킨 사례도 있었습니다. 최면 사례 중 신기했던 사례를 앞으로 몇 개 소개할까 합니다. 최면하신 분 중에 사례를 공개해서 공유해도 된다고 하신 분들만 올릴 예정입니다.